보이는 게 백조라고 합니다. 백조, 고니라고 하죠. 고니. 몇 마리가 왔는지 되게 많이 왔어요 지금. 아침에 창문을 열어봤더니 <coughs> 논에 하얀 새들이 많이 앉아 있길래 저게 백로인가 왜가리인가 봤더니 아니더라고요. 저게 백조 고니가 이렇게 논에 앉는 게 좀 드물어요, 보기가. 상당히 크죠. 거위, 큰 거위만한 것 같아요. 기러기도 저만한 건 못 본 것 같고, 상당히 많죠. 몇 마리야? 어제보다 더 많이 온 것 같은데? 지금 한 <coughs> 5일째 <coughs> 5일째 지금 계속 우리 집 앞에 논에 와서 볍씨를 주워 먹고 있습니다. 원래 이제 물에서 사람 근처 못 오게 물 가운데서 이렇게 떠 있는 애들인데 지금 먹을 게 너무 없으니까 지금 이제 길 옆에까지 올라왔습니다. 얘네들이. 지금 제가 계속 찍었더니 자꾸 한쪽으로 도망가요. 저쪽 끝으로. 요 앞에 있었는데 저기까지 도망을 간 거예요 지금.